트럼프와 머스크의 2억 형제의 도지코인의 밈 왕자의 길을 열다. 도지코인의 급등 잠재력 분석, 미래 가치는 무한대. 밈코인 전문가들이 경계를 넘어 도지코인 다음 목적지는 6달러.
암호화폐 시장에 다시 한바탕 바람이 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클입니다. 머스크는 역시 암호화폐 시장의 우주 추진자로 이번에는 도지코인을 데리고 지구를 벗어나 은하로 향할 계획입니다. 이번 로켓 추진이 진짜로 실현되었고 도지코인의 가격은 급등하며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는 이번에는 진짜 달에 간다 라는 말이 돌고 있습니다. 트럼프 역시 대선에서 승리한 후 암호화폐 시장을 흥분시키며 도지코인을 위한 도지정부 부서를 설립했습니다. 이 작업은 정말 놀라울 정도입니다. 도대체 누가 도지코인에게 이런 특별한 도움을 준 걸까요? 궁금한 마음을 안고 이번 도지코인 전설이 어떻게 펼쳐졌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2013년은 특별한 해였습니다. 카보수라는 이름의 시바견은 웃기고도 치유되는 귀여운 모습으로 갑자기 전 세계 인터넷에서 인기 있는 이모티콘의 왕이 되며 전 세계 사용자들의 행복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지구 반대편 호주의 마케팅 전문가 잭슨 팔머는 시바견의 귀여운 모습에 감동을 받아 즉시 도지코인 doticoin.com을 등록하며 세상에 신기한 아이디어를 던졌습니다. 도지코인. 팔머가 흥미롭게 이 아이디어를 구상하는 동안 먼 미국 오리건주에서 프로그래머 빌리 마커스는 트위터를 하던 중 이 아이디어를 발견하고 순간 뇌리가 번쩍이며 이 아이디어 대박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지구 반대편에서 열정적으로 cloud handshake를 하며 도지코인을 이모티콘에서 진정한 암호화폐 스타로 변모시켰습니다.
도지코인의 탄생은 기술과 유머가 결합된 크로스오버 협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라이트코인의 기술을 차용하고 암호학적 지식을 결합해 스크립트 알고리즘을 이용해 귀여운 가상화폐를 정교하게 만들었습니다. 처음에 이 장난스러운 창작물은 미국의 소셜 포럼인 리딧에서 팁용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시바견의 웃기는 표정과 경쾌한 개념 덕분에 도지코인은 빠르게 인터넷의 핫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진지한 비트코인과는 달리 도지코인은 무한한 총량을 자랑하며 자유롭게 발행할 수 있었습니다. 더 재미있는 점은 마커스가 자신에게 시베토시 나카모토라는 별명을 지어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를 진지하게 조롱하며 암호화폐의 코미디언처럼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메메 코인으로서 도지코인은 디자인 초반부터 불합리한 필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창시자 마커스는 도지코인이 단순한 농담이 아닌 실질적인 가치를 가지기를 바랐습니다. 2015년 그는 공개적으로 도지코인이 단순한 투기 도구가 아니라 실제 가치를 지닌 암호화폐가 되기를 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달리 도지코인의 방향은 메메 코인의 웃긴 노선을 따라가게 되었고 시장에는 무분별한 추종과 악의적인 투기가 발생하며 마커스는 완전히 좌절했습니다. 결국 두 창시자는 자신들이 가진 모든 도지코인을 팔고 암호화폐 무대에서 퇴장하며 드라마틱한 이별을 고했습니다.
Dogecoin was founded in 2013 by Jackson Palmer and Billy Markus. It began as a joke, specifically a tweet by Jackson, which said that Dogecoin would become, quote, the next big thing in crypto.
도지코인의 전설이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진정한 클라이맥스는 이제 시작입니다. 창시자들이 퇴장한 후 도지코인 아버지 일론 머스크가 등장하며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2019년 4월 만우절에 도지코인 커뮤니티는 농담 투표를 진행해 머스크를 도지코인의 CEO로 선출했습니다. 그리고 머스크는 이 칭호를 받아들이며 자신의 트위터 소개를 도지코인 전 CEO로 바꾸었습니다. 이 방식은 유머를 높이 끌어올리며 새로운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그때부터 머스크와 도지코인은 불가분의 관계가 되었습니다. 커뮤니티의 사람들은 집에서 앉아 있는데 부가 쏟아진다 라고 말했습니다.
기술계와 자본계의 아이콘으로 머스크의 모든 행동은 큰 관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리고 그가 도지코인에 관심을 가지면서 이 메메 코인의 운명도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머스크는 트위터에서 도지코인을 고지식하게 지지하고 그에 대한 무한한 존경을 표현했습니다. 그 결과 시장은 열광했고 도지코인의 인기는 그 어느 때보다 더 뜨거워졌습니다. 이 현상은 머스크 효과로 불리며 한 트윗 한마디가 순식간에 세상을 뒤흔드는 도지코인의 전용 마케팅 왕이 되었습니다.
Well, it's the future of currency. It's an unstoppable financial vehicle that's going to take over the world.
마스크가 도지코인을 지원한 횟수를 아시나요? 거의 필사적인 판매왕 수준의 대형 인플루언서입니다. 2020년 4월 1일 만우절에 마스크는 스페이스X가 도지코인을 달에 보내겠다고 한마디 했고 그 말 한마디에 도지코인 가격은 로켓을 탄 것처럼 급등했습니다. 1일 상승률 19.5%, 최고 30% 이상 급등, 시가총액은 80억 달러에 육박했죠. 마스크의 한마디가 도지코인의 재정적 신화를 만들어낸 셈입니다.
2021년 1월 R. Wall Street Bets가 주도한 소액 투자자들의 월가 전투에서 도지코인 시가총액이 90억 달러를 돌파했고 마스크의 불붙이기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트윗이 올라오자 도지코인은 24시간 내에 8배 급등하여 0.0달러에 도달했죠. 모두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2월에 마스크는 트윗 3개를 연달아 올리며 도지코인을 서민의 암호화폐로 칭찬했습니다. 그 영향으로 도지코인 가격은 단기간에 70% 이상 상승했습니다. 비록 이후 급락했지만 마스크의 영향력은 확실히 드러났습니다. 4월 마스크는 또 한 번 기발한 조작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달의 개가 짖는 이미지를 트위터에 올렸고 도지코인 가격은 200% 이상 폭등했습니다. 그 후 5일 만에 5배에 급등하는 기적이 일어났죠. 그의 트윗 마법은 현상급으로 불릴 만한 일이었습니다.
Well, it's the future of currency. It's an unstoppable financial vehicle that's going to take over the world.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2022년 10월 마스크가 4,400억 달러의 트위터를 인수한 후 도지코인 가격은 70% 이상 급등했습니다. 2023년 4월에는 트위터의 블루버드 로고를 도지코인의 시바견 로고로 교체하며 도지코인 가격은 또다시 30% 이상 상승했습니다. 도지코인은 마스크 덕분에 달에서의 짖음을 실현했죠.
가격 폭풍을 일으킨 주인공은 바로 마스크입니다. 그는 매번 도지코인을 지원할 때마다 시장의 열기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마스크의 트윗은 일반 투자자들을 매혹시키기만 한 것이 아니라 전문가들과 시장 분석가들이 그의 마법의 조작을 연구하도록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단지 입으로만 놀지 않는다는 점, 이 대형 인플루언서는 실제로 도지코인을 밀어주기 위해 행동에 나섰습니다.
2022년 테슬라는 도지코인 결제 수용을 발표하며 도지코인이 일부 상품 결제에 사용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때 시바견 이모티콘에서 시작된 웃긴 가상화폐가 이제는 큰 기업들이 인정하는 결제 수단으로 자리 잡았죠. 도지코인은 그 역전의 드라마를 이루어냈습니다. 비록 그전에는 팬들만 많았지만 상업적 현실을 못 벗어난 한계를 극복하고 테슬라의 소비 촉진 이 도지코인을 상업적으로 활용 가능하게 했습니다.
Mainly supporting Doge, frankly, because I think Doge is like has the memes and dogs and it seems like has a sense of humor. I do think actually, weirdly, even though Doge was just designed to be like this ridiculous joke currency, the actual total transactional throughput capability of Doge is much higher than Bitcoin. And the fact that there's 5 billion Doge created every year is actually, I think, good for using it as a transactional currency. But you can buy like Tesla merch and SpaceX merch with Doge.
Anywhere right now?
마스크는 도지코인의 대표 연예인에 그치지 않고 직접 개발자들과 협력하여 거래 효율성을 개선했습니다. 이는 암호화폐의 진짜 기술력입니다. 그의 참여는 도지코인 기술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고 투자자들에게는 강력한 자신감을 안겨주었죠. 이제 이 시바견은 귀여운 만큼이나 기술적으로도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며 암호화폐 시장을 빠르게 뚫고 나가려 합니다.
마스크에 의해 상승도 하락도 결정되는 도지코인의 운명, 그의 영향력은 게임을 키우는 듯합니다.
그가 도지코인을 사랑한다고 큰 소리로 말할 때마다 시장은 들썩이고 투자자들은 몰려들며 가격이 급등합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소문이 돌면 투자자들은 급히 빠져나가 가격은 급락합니다. 도지코인의 가격은 마스크가 손짓하면 오르고 내립니다.
2021년 5월 마스크가 SNL, Saturday Night Live를 진행하면서 도지코인에 관한 코미디 skit이 방송되었습니다. 이 방송에서 그는 도지코인이 사기라고 인정했으며 이로 인해 도지코인은 한때 34% 이상 급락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2023년 4월 7일 마스크가 트위터의 홈 로고를 도지코인에서 원래의 파란색 비둘기 로고로 바꾸면서 도지코인은 새벽 시간에 90% 이상 하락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투자자들은 마스크가 시장을 조작했다고 주장하며 그를 고소하기도 했습니다.
2024년 11월 14일 원고는 마스크에 대한 소송을 철회했습니다. 도지코인 가격이 반등하여 결국 손익분기점에 도달했기 때문일까요? 한마디 묻고 싶습니다. 자신이 한 말로 암호화폐의 가격이 오르내리는 것을 보고 이렇게 전체를 통제하는 기분이 정말 좋으신가요? 마스크는 즐겁게 놀고 있지만 도지코인은 매우 피곤해 보입니다. 만약 도지코인이 말을 할 수 있다면 첫 마디는 아마 이렇게 될 것입니다. 나는 도지코인이지만 당신은 정말 개일 뿐이에요.
I mean, I'm not advising anyone to buy crypto or bet the farm on Dogecoin or anything like that.
Okay.
Don't bet the farm on Dogecoin. <laughs> You might have been thinking, maybe you should, but let me advise you, that would be perhaps unwise.
Okay.
Dogecoin is my sort of favorite cryptocurrency because it has the best humor and has dogs.
마스크만 즐기는 게 아닙니다. 그와 겨룰 사람은 누구일까요? 물론 미국의 유튜브 왕 도널드 트럼프가 있습니다. 암호화폐 지지자를 얻기 위해 트럼프는 비트코인을 적극적으로 지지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대통령에 당선된 후 11월 12일 그는 마스크에게 정부 효율성 부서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 수장을 맡기겠다고 발표하며 의도적으로 도지라는 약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조치는 정말 기가 막히죠. 트럼프는 마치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이 세상은 거대한 놀이공원 같아요. 시장은 즉시 반응했고 도지코인은 19% 폭등하며 다시 한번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둘의 콤비 플레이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끝없이 볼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큰 손을 흔들며 정부 효율성 부서 도지를 설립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관료제를 해체하고 불필요한 규제를 줄이며 연방 시스템을 재편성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매년 6.5조 달러의 미국 정부 지출에서 낭비를 해결하겠다고도 공언했습니다. 이 조치는 정부를 슬림화하는 한편 백악관과 예산청이 정부 창업을 통해 함께 혁신하도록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는 또한 엘론과 비웨이크가 연방 관료제에 수술을 가해 효율성을 높이고 민생을 개선하기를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So if you do choose to be the head of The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
Yeah, Doge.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에 당선된 이후 도지코인 가격은 약 150% 급등했으며 코인게코의 데이터에 따르면 2021년 5월 이후 처음으로 0.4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 상승세는 암호화폐 기적이라고 할 만합니다. 더 극적으로 트럼프는 그의 첫 임기 동안 마스크와 온라인에서 서로 비난을 주고받으며 신뢰할 수 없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둘이 화해하고 미국의 첫 번째 형제 역할을 하며 도지코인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암호화폐 시장도 따라잡기 힘들 정도입니다.
Still, in 2022, Musk expressed doubts about Trump. In July of that year, the Tesla CEO wrote on X, "I don't hate the man, but it's time for Trump to hang up his hat and sail into the sunset."
보도에 따르면 마스크는 트럼프 2024 대선 캠페인에 열렬히 지지하며 트럼프를 지원하는 슈퍼 PAC에 약 2억 달러를 기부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트럼프는 8월 인터뷰에서 마스크를 정부 고문으로 임명할 계획을 암시했습니다. 이후 마스크는 즉시 정부를 위해 봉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What the Federation can't do, I will do more. Act first and report afterwards. Special permission from the Trump. This is DOGE. Get it?
이제 트럼프가 당선되고 마스크와 비웨이크 라마스와미는 도게를 이용해 정부 지출을 줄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조치는 정부의 효율성을 강조하는 동시에 암호화폐의 주도권을 최대로 끌어올렸습니다. 마스크와 도지코인의 깊은 관계를 고려할 때 도지가 등장하면 시장은 즉시 도지코인을 연상하며 그것을 밈코인의 왕좌로 올려놓았습니다.
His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 could push to end remote work for the 1.3 million federal employees approved to work from home, saying, quote, requiring federal employees to come to the office 5 days a week would result in a wave of voluntary terminations that we welcome.
분석가들은 고스 채널 분석을 바탕으로 도지코인 도지의 가격이 현재 위치에서 5000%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예측합니다. 11월 6일부터 12일까지 DOGE는 159% 급등했고 잠시 고점에서 조정 기간을 거쳤습니다. 11월 18일 도지는 강세 engulf candle 차트를 완성했고 시장에서는 그 다음 단계가 역사적 최고점인 0.73달러로 직진할 가능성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더 타디그레이드는 X 플랫폼에 글을 올리며 고스 채널 분석에 따르면 도지코인이 과거의 가격 패턴을 반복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지표는 자산 분포 원칙을 바탕으로 가격 행동의 상한선과 하한선을 분석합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이번이 도지가 고스 채널의 중간선에서 지지를 받은 세 번째 사례입니다.
트레이더는 역사적인 패턴이 다시 반복된다면 도지는 눈이 휘둥그레질 만큼 폭등할 것이라며 농담을 덧붙였습니다. 도지코인의 귀여운 모습과 밈 특성에 속지 마세요. 이 암호화폐의 커뮤니티는 그야말로 쉬지 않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갑 개발 분야에서는 커뮤니티 개발자들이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를 진행하며 더 안전하고 편리한 지갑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에게 뛰어난 저장 및 관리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커뮤니티는 도지코인의 결제 서비스 확장을 적극 추진하고 있으며 전자상거래 플랫폼 및 오프라인 상점과 광범위하게 협력하고 있어 점차 더 많은 사람들이 결제 수단으로 도지코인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의 거대 고래들이 눈치가 빠르다는 건 이제 다들 아는 사실. 시장이 조금 조정되면서 도지코인 가격이 0.35달러로 떨어졌을 때 이 고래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11월 4일부터 11월 18일까지 1000만에서 1억 개의 도지코인을 보유한 주소가 급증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도지코인은 여전히 밈코인에 불과합니다. 그럼 이 코인이 앞으로 무엇으로 가치를 지탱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도지코인 커뮤니티는 진지하게 활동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단지 밈을 즐기고 있는 걸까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도지코인은 이미 치페어, 트위치와 같은 플랫폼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도지코인의 화폐 유통 가치와 실제 활용 가능성을 잘 보여줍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노력 덕분에 도지코인의 생태계는 점점 풍부해지고 있으며 장기적인 발전을 위한 탄탄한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 시바견 정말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진지하게 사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And I think there's some value to having a linear increase in the amount of currency that is generated. So because some amount of the currency, like if a currency is too deflationary, or I should say, if a currency is expected to increase in value over time, there's reluctance to spend it because you're like, oh, I'll just hold it and not spend it because its scarcity is increasing with time. So if I spend it now, then I will regret spending it. So I will just, hodl it. <laughs> But if there's some dilution of the currency occurring over time, that's more of an incentive to use it as a currency.
도지코인 커뮤니티는 생태계 구축뿐만 아니라 기술과 커뮤니티 발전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SHA-256을 사용하는 비트코인과 달리 스크립트 알고리즘을 채택하여 채굴 난이도가 낮고 일반 사용자들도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TTO 시장에는 mining을 지원하는 최고급 채굴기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 Antminer L7, 도지킹 DG1 플러스, 진베이 DG Max 등이 있으며 채굴 옵션이 풍부합니다. 동시에 도지코인 커뮤니티는 채굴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활동, 기술 교류 및 홍보를 통해 커뮤니티의 응집력과 영향력을 계속해서 높이고 있으며 많은 개발자와 애호가들이 도지코인 생태계 구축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밈코인이 이렇게 전문적이라면 다른 밈코인들은 다 그냥 포기한 거 아닌가요? 하지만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것은 현재의 기술, 시장, 그리고 적용 추세를 바탕으로 도지코인의 향후 1년에서 2년간 발전은 불확실성도 있지만 기회도 많다는 것입니다. 가격에 대해선 여전히 시장 감정, 유명인 효과, 그리고 거시 경제 환경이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이고 변동성은 피할 수 없겠죠. 그렇지만 도지코인이 소액 결제, 자선 기부, 게임 등의 분야에서 사용처를 확장하고 커뮤니티 활성화와 기술 혁신을 유지한다면 가격이 안정적이거나 계속 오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앨런 머스크처럼 가끔씩 뭐 좀 한다는 스타일로 보면 도지코인 가격이 로켓처럼 치솟을 수도 있을 겁니다. 기다려보세요. 이 시바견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다음 헤드라인에서는 6달러에 도달할지도 모르니 기대해봅니다.